마스크를 착용하는 건 코로나 예방뿐 아니라 꽃가루 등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는데요. 다만 코로나 확산으로 집안에 머무르는 시간이 늘어난 요즘 더 각별히 주의할 점을 알아봤습니다. 환절기면 심해지는 알레르기 비염, 올해는 코로나 탓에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재채기가 나오거나 콧물이 흘러도 마스크를 벗을 수 없기 때문인데요.
외부 활동이 좀 줄고 실내 활동이 늘면서 그러니까 약간의 먼지라든지 또 아니면 꽃가루, 또 온도 변화, 집먼지 진드기로 인해서 코가 좀 예민하게 반응하는 비염 증상이 늘고 있습니다.
콧물, 코막힘, 재채기 등이 주요 증상이며 비염 환자는 냄새를 잘 맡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서 뭐 잠을 잘 못 주무신다거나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가지고 체력이나 면역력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마스크를 쓰시더라도 비염 증상이 예방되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근본 치료나 생활관리가 필요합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환자들이 의료기관 방문을 자제하면서 치료 시기를 놓쳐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오른쪽이 막히다 왼쪽이 막히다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하는 게
방치할 경우 축농증, 중이염, 수면장애, 천식 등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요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면서 알레르기 비염 환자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얇은 겉옷을 활용하면 증상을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ubc 뉴스 이산하입니다.